반갑습니다. 강산들이고요. 오늘은 산들이가 재활병원에 근무를 하면서 자주자주 접하게 되는 수술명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산들이가 근무하는 재활의학과는 우리가 RM 이렇게 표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RM이라는 거는 Rehabilitation Medicine 해가지고 이 Rehabilitation의 R하고 Medicine의 M을 앞자만 따가지고 RM 이렇게 표기를 하는 거고요. 이제부터 수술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먼저 관절경 수술은 우리가 arthroscopic surgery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arthroscopic은 관절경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surgery는 수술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절경 수술은 incision을 하지 않고, 즉 절개를 하지 않고 이 수술할 부분에다가 작은 구멍을 뚫은 다음에 거기에다 이제 관절경을 넣어가지고 수술을 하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우리가 arthroscopic surgery에 앞글자만 따가지고 주로 AS 이렇게 표기를 하기도 하고요. 이 외에도 이 arthro로 시작하는 용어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산들이가 몇 가지만 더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arthrodesis 이게 있잖아요. 이거는 관절 고정술인데요. 이 arthro는 관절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desis가 관절이나 뼈의 결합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arthrodesis는 관절 고정술이고요. 다음으로 arthrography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arthrography는 관절 조영술이고요. 이 arthro는 관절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접미사 graphy가 이미지 또는 기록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arthrography는 관절 조영술이고요. 다음으로 arthroplasty가 있는데요. 이 arthroplasty는 관절 성형술을 말하는 거고요. 역시나 arthro는 관절을 뜻하는 거고요. plasty가 바로 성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arthroplasty는 관절이 망가져가지고 막 통증이 엄청 많을 때, 그래서 정상적인 생활이 좀 어렵잖아요. 그럴 때 이 손상된 연골을 잘라내고 인공물로 대체하는 수술을 말하는 거고요. 이 관절 성형술을 우리가 arthroplasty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에는 인공관절 치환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인공관절 치환술은 우리가 Total Joint Replacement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total이라는 것은 전체라는 뜻이고요. 이 joint라는 거는 관절, 그리고 위에서 산들이가 arthro도 관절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joint도 관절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replacement는 바꾸다 또는 교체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주로 어깨라든지 아니면 고관절 또 무릎 이런 데가 뭐 다쳤다든지 아니면 병이 있어가지고 손상됐을 때 그 손상된 관절을 갖다가 금속이라든지 아니면 뭐 특수 플라스틱 이런 걸로 바꿔주는 수술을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인공관절 치환술을 Total Joint Replacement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인공관절 치환술은 수술 부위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는데요. 먼저 어깨부터 알아볼 건데요. 어깨 인공관절 치환술은 우리가 Total Shoulder Replacement 이렇게 해가지고 이 shoulder가 어깨를 뜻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replacement는 치환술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깨 인공관절 치환술은 Total Shoulder Replacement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약어로는 똑같이 total의 T 그리고 shoulder의 S, replacement의 R 이거를 앞글자만 따가지고 TSR로 표기를 하고요. 그리고 다음은 인공 고관절 치환술인데요. 인공 고관절 치환술은 우리가 Total Hip Replacement 이렇게 해가지고 total하고 replacement는 똑같고요. 가운데 hip만 바꿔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약어로는 역시나 앞글자만 따가지고 THR 이렇게 표기를 하는 거고요. 다음은 이제 산들이 병원에서 가장 많이 보는 수술명인데요. 바로 무릎 관절 치환술인데요. 이거는 Total Knee Replacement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역시나 total하고 replacement는 같고요. 가운데 knee만 바꿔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약어로 TKR 이렇게 표기를 하는데요. 정리를 해보면은 TSR은 어깨 인공관절 치환술이고요. THR은 인공고관절 치환술, 그리고 TKR은 무릎관절 전치환술을 의미합니다. 이번에는 discectomy인데요. 이 discectomy는 디스크 절제술로, 디스크는 추간판을 의미하는 거고요. Ectomy는 절제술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discectomy는 추간판 절제술이라고 하고요. 다음은 laminectomy라고 해가지고 척추 후궁 절제술인데요. 이 lamin은 척추궁 또는 뼈 이런 걸 뜻하는 거고요. 이 ectomy는 제거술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laminectomy는 척추 후궁 절제술이고요. 우리가 약어로는 LAMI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거의 다 왔는데요. 조금만 더 힘내셔서 같이 가보시게요. 이번에는 anterior라고 posterior가 들어가는 용어인데요. 이 anterior는 전방, 즉 앞을 뜻하는 거고요. 이 posterior는 후부, 즉 뒤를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anterior cruciate ligament reconstruction 이렇게 하면은 ACLR 해가지고 전방 십자인대 재건술인데요. 이 anterior은 앞 또는 전방을 뜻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 cruciate는 고정을 뜻하는 거고요. 그리고 ligament는 인대를 뜻하는 거고 reconstruction은 재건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anterior의 A 그리고 cruciate의 C 그리고 ligament의 L 그리고 reconstruction의 R 이렇게 해서 약어로 ACLR을 전방 십자인대 재건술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후방 십자인대 재건술인데요. 전방은 anterior 그리고 후방은 posterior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posterior cruciate ligament reconstruction 이렇게 하면은 후방 십자인대 재건술이 되는 거고요. 역시 posterior는 뒤쪽이고 cruciate는 고정, ligament는 인대, 그리고 reconstruction은 재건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posterior cruciate ligament reconstruction 하면은 후방 십자인대 재건술이고 약어로는 앞글자만 따서 PCLR 이렇게 표기를 하고요. 다음에는 수술 방법에 따라서 수술명이 달라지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먼저 ORIF가 있는데요. 이거는 개방적 정복 내부 고정술 해가지고 Open Reduction Internal Fixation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Open Reduction이라는 거는 개방 정복술을 말하는 거고요. Internal은 내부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이 fixation은 고정이라든지 아니면 정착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Open Reduction Internal Fixation 하면은 개방적 정복 내부 고정술을 의미하는 거고요. ORIF 이렇게 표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CRIF인데요. 이거는 Closed Reduction Internal Fixation 이렇게 해가지고 폐쇄적 정복 내부 고정술인데요. 이 Closed Reduction은 폐쇄적 정복술을 의미하는 거고요. Internal은 내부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Fixation은 고정이라든지 정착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위에 Open Reduction은 개방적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밑에 Closed Reduction은 폐쇄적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맨 앞에 open하고 close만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Closed Reduction Internal Fixation은 폐쇄적 정복 내부 고정술이고 약어로는 역시 앞글자만 따가지고 CRIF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시간이 좀 많이 흘렀는데요. 그래도 이거는 많이 우리가 접하는 용어라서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몇 가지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below knee amputation 해가지고 무릎 아래 절단술인데요. 이 below는 아래라는 뜻이고요. knee는 무릎이고 그리고 amputation은 절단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below knee amputation은 무릎 아래 절단술이고 약어로는 역시 앞글자만 따서 BKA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above knee amputation 해가지고 맨 앞에 below하고 above만 바뀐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무릎 위 절단술을 의미하는 거예요.
Below는 무릎 아래고 above는 무릎 위 절단술을 의미하는 거고요. Above가 뭐뭐 위에 이런 걸 뜻하는 거고 knee는 무릎이고 amputation은 절단이잖아요. 그래서 약어로는 이 앞글자만 따서 AKA예요. 무릎 아래는 BKA고 무릎 위에는 AKA 이렇게 약어로 표기를 하고요. 그리고 bone graft라고 해가지고 뼈를 이식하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건 bone은 뼈를 의미하는 거고 graft는 이식이잖아요. 그래서 bone graft는 뼈 이식을, 골 이식을 의미하는 거고 약어로는 PG 이렇게 표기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skin graft인데요. 우리가 skin은 피부고 graft는 이식이잖아요. 그래서 약어로는 SG 이렇게 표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skin graft는 피부 이식이고 약어로는 SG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용어는 다 끝났는데요. 역시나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산들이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